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다들 연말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확실히 해를 마무리하게 되어서 그런지 만나는 약속이 많아지더라고요. 겨울은 해가 짧고 밤이 길어지기에 확실히 연말은 메이크업이 화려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안나수이 판타지아를 보고 떠오르는 느낌과 잘 어울리는 연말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컨셉에 비하면 단순한 메이크업이지만 판타지아의 우아한 향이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요새 쿠션 어떤 거 많이 쓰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아직도 정샘물 쿠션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하면 피부에 트러블이 많이 나 하나만 바르고 다니진 못하지만 촉촉한 에센셜 성분 때문에 겨울에 바르기 딱 좋은 쿠션이에요. 쿠션으로 가리지 못한 트러블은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를 이용할게요. 저는 이번 여행 갔을 때도 정샘물 쿠션과 이 컨실러만 들고 갔는데요. 간단하게 가리고 싶은 부분에 봉으로 살짝 그어준 뒤에 남은 양으로 눈 밑까지 그어줄게요. 한 번 꺼낸 양으로 전체적으로 사용 중이고 쿠션에 내장된 퍼프로만 두드려도 커버력 있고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더라고요. 지워지거나 하지 않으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그 다음 눈썹은 항상 그리는 스톤 그레이를 이용해 눈썹 틀을 채워주며 자연스럽게 꼬리를 빼줄게요. 눈썹의 방향에 따라 살살 그어주며 그리면 자연스럽게 채워지는데요. 눈썹의 결을 살려주기 위해 눈썹 투명 마스카라를 이용해 방향에 따라 한번 정리를 해준 뒤에 눈썹 앞부분은 역방향으로 살짝 세워주어 결을 살려주었어요. 추운 계절과 잘 어울리는 섀도우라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요. 먼저 골드빛이 살짝 반사되는 핑크빛의 진주 베이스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저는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 전체적으로 발랐는데 하나만 발라도 정말 예쁜 섀도우예요. 그 다음 펄 입자가 조금 더 붉은 베이지톤 섀도우로 눈두덩이 앞쪽과 앞머리 언더까지 이어서 붉은빛을 더해줄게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일까요? 붉은빛이 끌려 아멜리의 레드벨벳 색상을 이용했어요. 눈두덩이에 살짝 높이감 있게 포인트로 발라주고 붓에 남은 양으로는 언더까지 발라주었어요. 위쪽으로 갈수록 경계진다면 맨 처음에 사용했던 블렌딩 브러쉬로 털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방금 사용한 것보다 조금 더 진한 보랏빛으로 눈 끝에 음영을 더해줄게요. 조금 더 진한 금펄이 콕콕 박힌 브라운 섀도우를 이용해 도톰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에 올리니 채도가 살짝 높아 엄청 진하게 표현되어지진 않지만 기존 섀도우들과 잘 섞이더라고요. 눈 끝쪽은 조금 더 뾰족하게 쉐입을 잡아줄게요.
잘 안 그려지긴 하지만 번짐이 없어 쓰게 되는 에뛰드 라이너를 이용해 라인을 좀 더 선명히 잡아줄게요. 꼬리는 따로 빼지 않았고 눈 선에 따라 그려주기만 했어요. 연말이니까 뭔가 골드도 사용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노란기가 많이 섞인 골드 글리터도 눈 중앙에 살짝 얹어주었어요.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죠. 두툼한 아이섀도우의 선명한 라인을 표현하기 위해 속눈썹도 양끝을 잘라 눈선에 맞춰 붙여주었어요. 확실히 속눈썹이 참 중요하죠. 그 다음 이건 생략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붙이고 싶어서 붙였어요. 분명 한정이라길래 구매했더니 현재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밝은 화이트 스티커를 이용했어요. 블러셔를 생략할까 하다 자연스레 살짝 올라오는 노란빛이 많이 더해진 핑크 색상을 이용했어요. 치크팝을 브러쉬로 제대로 처음 바르는 것 같은데 모에 힘이 있는 브러쉬를 이용하니 자연스레 잘 올라오더라고요. 진한 아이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어우러질 수 있도록 콧볼 위주로 코 쉐딩도 해주었습니다. 연말이니까 또 하이라이터까지 바르고 싶은 게 솔직한 제 마음인데요. 브러쉬를 이용해 눈 밑 콧등까지 전체적으로 밝게 표현해 주었어요. 이거 너무 진하게 발색돼서 앞으로는 자제하려고요. 마지막으로 요새 데일리 립으로 가장 잘 쓰는 마몽드 벨벳 레드를 발라 마무리할게요. 어때요? 이 향수랑 잘 어울리나요? 안나수이 판타지아는 별과 꽃이 있는 마법의 숲이 이 유니콘을 감싸고 있다고 해요. 달달하고 꽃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판타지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우아한 향이었는데요. 새내기분들도 가볍게 뿌리기 좋은 향이라 연말 선물용으로도 괜찮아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원피스와 반묶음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이번 겨울은 유독 더 추운 것 같아요. 이번 연말 약속에서 행복한 추억 남기길 바라고 늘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